안녕하세요 여러분, 정박사의 청소레시피 정재현입니다. 쉽고 빠르게 위생적으로 청소하는 방법을 나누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레시피는 베란다 창문틀 청소입니다. 자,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. 자, 저와 함께 베란다 창문틀 청소를 하러 갑시다. 네, 여러분, 창문틀 사이 청소를 하겠습니다. 자, 창문틀에는 이렇게 먼지가 지금 많이 있죠, 여기. 그래서 먼저 청소기 앞에 보면 뾰족한 노즐 있죠. 집에 아마 여러분들 다 있을 거예요. 이런 틈 사이에는 틈새 노즐을 이용해서 청소를 하면 되겠습니다. 먼저 청소기를 켜고 붓으로 먼지를 이렇게 훑어가면서 흡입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여기 걸레 두 장, 그 다음에 여기 틈 사이, 여러분들은 이게 없으면은 뭐 젓가락 같은 거 아니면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이제 이게 알칼리성 다목적 세제예요. 요거를 먼저 좀 분사를 하겠습니다. 자, 노즐을 열고, 네, 가까이에서, 너무 멀리서 하면은 내 얼굴이나 호흡기로 들어오니까 가까이 좀 이렇게 먼저 충분히 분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자, 걸레는 항상 두 장을 준비해서 먼저 뭐 파란 거를 나는 1번으로 하겠다. 그 다음에 요 분홍색을 마무리 하겠다. 뭐 그거는 서로 바뀌어도 상관없죠. 창틀 청소를 할 때 사용되는 청소 약품은 알칼리성 계열의 성질의 세제입니다. 그래서 흔히 자주 쓰인다고 해서 우리가 다목적용 세제를 합니다. 뭐 시중에 가면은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깨끗한 걸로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여러분 깨끗해졌죠? 아까 전에보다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이 창틀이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찌들었어요. 만약에 아주 심하게 찌들었다면은 우리가 이러한 뭐죠? 뭐 요런 수세미도 좋고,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바로 이게 매직 블럭이라고 그러죠. 네, 스폰지처럼 생긴 거. 요거를 우리가 물에 적셔서 세제를 안 묻혀도 좋습니다. 그런 다음에 요렇게 문지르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에는 지금 굳이 이렇게 매직 블록을 사용 안 해도 됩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 쉽게 창문틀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함께 했습니다. 정박사의 청소 레시피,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청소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제가 댓글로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